1905년 을사늑약이든지 이런 것들이 다 원천무효다라고 하더라도 그 65년까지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? 그 흘러간 역사입니다. 그럼 그동안에 손기정 선수가 일장기를 달고 베를린 올림픽에 나갔던 걸 지금 그럼 어떻게 되돌릴 수 있냐? 그래서 많은 우리 선조들이 그 시대를 이미 경과해서 돌아가신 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과거 지나간 부분이 많은데 지금 와서 그 부분이 무효라고 하는 것은 우리 국민적으로 다 강압에 의해서 무효였다는 걸 인정하지만 당시에 국적은 일본 국적으로 그
때문에 원활한 국정감사를 위해서 오늘은 우리 장관께서 퇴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그렇게 하고 나머지 국정감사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장관님 퇴장해 주십시오.
왜 퇴장을 해야죠?
퇴장하도록 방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일단 자, 방금 이유는 말씀을 드렸고 장관께서는 퇴장을 해주십시오.
그 이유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. 그 말씀은 제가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.
자, 장관께서는 퇴장을 해주시고 나머지 국정감사는 나머지 증인들과 함께 그 퇴장 이유를 충분히 설명드렸으니까 진행하겠습니다.
퇴장할 이유를 다시 밝혀주시면 제가 퇴장하겠습니다. 아니, 그 제가 퇴장될 이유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.
충분히 설명했으니까요. 자, 장관님 퇴장해 주십시오.